독일 경제, 지금 뜨겁게 타오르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주가는 폭등하는데 왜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을까요? 이 소식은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가장 많이 검색된 독일 뉴스 기사들을 바탕으로 합니다. 먼저 독일의 대표 에너지 기업 지멘스 에너지와 화학대기업 바스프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며 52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는 에너지 전환 시대에 독일 산업의 견고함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전기차 선두주자 테슬라의 주가는 100%나 급등했지만 유럽 판매량은 43%나 급감하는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미국 전기차 보조금 폐지까지 겹치며 일부 분석가들은 현재 주가 상승이 환상에 불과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독일 국민들의 일상에 직접 영향을 미칠 중요한 변화도 있습니다. 10월 1일부터 유럽연합에서 15분 단위로 전기요금이 달라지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되었거든요. 밤에 다림질하고 새벽 2시에 청소해야 하냐는 불만이 터져나올 만큼 일반 가정에는 큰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부유층에게는 유리하고 서민들에게는 불리한 형평성 논란이 뜨거운 정책 변화랍니다. 마지막으로 독일 국방부의 F126 호위함 건조 사업이 수년 지연되고 비용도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국가 안보의 필수적인 프로젝트이지만 국민의 세금 부담으로 이어지기에 효율적인 사업 진행이 더욱 중요해 보입니다. 이처럼 독일 경제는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공존하며 다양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